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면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모스만코트입니다. 고기동 초입에 있는 단지인데 지금 단지는 11세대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지층 포함해서 이제 2계층으로 3계층으로 나와 있는 집인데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100에서 115평, 그러니까 도로지분 합치면 130에서 135평 정도 되고요. 실내 면적은 한 55평 이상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선계약 후시공이기 때문에요. 지금 뭐 선 맞춤 설계도 가능하시고 2층, 3층 이제 선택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참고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2층으로 말씀드리지만 이제 1층이 지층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1층 면적이 35평 정도 되는 면적인데 여기는 이제 면적들은 아마 좀 다양하게 좀 변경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아직은 LPG인데 이제 도시가스 예정이고요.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세대별 이제 그 주차는 2대까지 이제 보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의 집은 뭐 지상 주차로 해서 지붕까지 다 씌워놨기 때문에 뭐 주차 관리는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집 같은 경우는 마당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존에 초창기 때 보셨던 분들은 아마 또 같은 집이라고 많이들 이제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약간 이제 요 단지가 지금 한참 이제 공사 중이다 보니까 기존의 영상하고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집 구조는 너무도 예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 면적들이 너무도 괜찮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디자인하고 이제 그런 변경들을 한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고기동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면 대장지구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뭐 분당 쪽 생활권도 그리고 죽전 그리고 이제 용인 이제 생활권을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낙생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또 고기 유원지도 있기 때문에 완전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발장이 4칸 그리고 이제 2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제 벤치형 의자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입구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투명으로 해가지고 스윙도어로 지금 중문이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생활하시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 여기 이제 지층 면적이 35평 정도 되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이루어진 이제 배치된 공간이니까요. 한번 유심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맞춤 설계가 가능하시니까 그 구조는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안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 전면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기장치 그리고 이제 원목 마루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지금 디자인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그 욕실하고 드레스룸 공간을 이제 통합으로 좀 설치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쪽이 이제 그 샤워 시설, 아니 그러니까 세면대, 그리고 이제 대형거울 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지금 이제 비데 그리고 스프링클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시설장이 이렇게 이제 매립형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분합 그 드레스룸 공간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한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해서 3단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또 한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시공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휴게 공간인데, 휴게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사우나 시설로 해가지고 찜질방 시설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예 이제 사면이 다 막혀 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기에 너무도 이렇게 프라이버시가 보장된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사우나 2인용 사우나 시설이 시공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거실 주방 공간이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거실 공간 같은 경우는 아주 그 주방 다이닝 공간하고 이렇게 이제 개방이 되어 있는데요. 뭐 하나로 쓰셔도 되시고 뭐 이렇게 분리해서 쓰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벽걸이 TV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아예 제작을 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일자형 구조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상부장하고 이제 수납 시설을 이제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조 싱크대 공간으로 앞쪽으로 뺐고요. 그리고 이제 하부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천장 보시면은 그 다이닝 공간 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가전제품들은 다 이제 뒤쪽으로 이제 배치를 시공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수납 시설, 그리고 이제 요 이제 가운데가 이제 냉장고 시설인데요. 이렇게 냉장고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홈바식으로 이제 수납 시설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 수납 팬트리 수납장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싱크볼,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마련되어 있고요. 다운형 후드 그 인덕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은 수납식 구조로 sunken 공간하고 수납식 구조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이제 그 sunken 공간 중간에 이렇게 이제 다이닝 공간을 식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요쪽은 뭐 거실하고 같이 쓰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바로 외부 sunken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외부 출입구, 주차장에서 이제 바로 출입구를 이제 주차 주방 쪽으로 할 수 있는 게 또 장점이고요. 지하 공간이지만 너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된 상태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기, 수도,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조명시설까지 다 바닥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데크도 너무도 예쁘게 시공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기역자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뭐 sunken 공간도 아주 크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도 이제 1등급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참고로 이제 아직은 LPG지만 이제 도시가스가 이제 변경 예정이니까 요건 한번 참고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출입구가 이제 다용도실 겸 이제 보조 주방 공간에 또 출입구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상부장, 하부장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가스코탑 2구, 그리고 이제 싱크볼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 요렇게 이제 세탁기, 건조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수납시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공간이 이제 순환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출입구도 이렇게 연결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1층에 공용욕실 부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프링건, 거울, 하부장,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2층인데요. 이제 1층입니다. 그러니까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 면적은 한 20평 정도 되고, 지금 보시면은 계단 등, 그리고 이제 철제 난간으로 해서 아주 안전하게 지금 생활할 수 있게끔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계단도 너무도 예쁘게 시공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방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주 예쁘게 디자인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계단 쪽이고요. 그럼 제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로 지금 시공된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이제 단풍이 서서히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데요. 전망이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가족실 공간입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여기 실내 공기장치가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는 괜찮으실 것 같고, 전면으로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 부분에 이제 그 공간인데요. 지금 안쪽에 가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으로 해서 이제 수납시설, 그리고 이제 화장대 이제 대형 거울이 시공된 게 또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지금 이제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매립형 샤워 시설, 그리고 환기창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매립, 이제 선반 같은 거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비데, 스프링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도 아주 알차게 지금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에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기본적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 한쪽으로 되어 있고요. 실내 공기장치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창호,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주 바닥 자재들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상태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이제 키포인트는 sunken 공간인데요. 테라스 공간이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해서 지금 안전하게 시공된 상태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전기, 수도 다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데크까지 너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단지가 11세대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이제 3층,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라인으로 이제 2층짜리 이제 건물들이 들어설 예정인데, 지금 이제 앞에 이제 건물이 들어서니까 전망들이 약간 이제 가리는 그런 이제 위치라고 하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뭐 전원 같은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지금 2층하고 3층으로 지금 나와 있는 집이고요. 그 고기동에서도 아주 초입에 있는 그런 동네다 보니까 이동하시기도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아마 초창기 때 보신 분들은 이제 뭐 현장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으니까 한번 그 전에보다 한번 비교 한번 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용인 쪽 그 단독주택 보시는 분들 한번 연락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